안녕하세요. 창업을 준비한 남자 이무입니다. 네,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. 쉬는 날인데 뭘 하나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아마 우동 계속 먹다 끝날 거예요. 바보같이 오늘.
M's in the bank, got a lot of them. Stones on the chain, got a lot of them. Hoes tryna hate, got a lot of them. Lot of them, lot of them.
이번 첫 저의 쉬는 날의 우동집은 산토쿠라는 우동인데요. 제가 진짜 타카마츠에서 먹은 우동 중 top5 안에 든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약간 굵은 면발에 저희 우동집이랑 제일 비슷하면서 한국 분들이 되게 입맛에 잘 맞아 할 것 같아서 제가 쉬는 날에 자주 들려서 아, 이건 어떻게 만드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한 우동집인데 한번 보시죠. はい. 첫 번째 우동은 붓카케 우동인데요. 일단 첫 번째 우동집 클리어. 제가 저희 가게가 아니었다면 전 이 가게에서 일할 정도로, 일하고 싶을 정도로 진짜 맛있는데 맛있죠. 네, 지금은 방금 산토쿠 우동을 다 먹고 난 다음에 사장님이 저한테 한번 좀 가봤으면 한다고 이렇게 추천해 주신 우동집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 우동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그냥 지금 컨트리, 그냥 시골입니다. 예. 아야! 지금 사장님이 저 이렇게 힐링하라고 아마 보내주신 것 같은데, 깨고 깨고! 우와, 좋다. 힐링하네 사장님 덕분에. 이 시골을 뚫고 오는 사람이 정말 많았네요. 다음 곳은 타마리 우동입니다. 사장님이 추천한 곳 바로 가보죠. はい. はい. 이거는 니쿠 우동입니다.
네, 이번 우동집은 네, 원래는 제가 오늘 쉬는 날인 만큼 우동을 정말 많이 먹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배부르네요. 배부르기 때문에
근데 양이 너무 많아. 어떡하냐?
별로야.
몇 개 남았어요? 몇 개 남았습니다.
하나 먹은 거 남긴 먹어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너가 남길 못 남기겠잖아, 죄송해요. 그럼 먹어야 돼. 딴 하나 있어야. 아, 이런 거 대체 왜 그러는 거야? 나?
Non 알코올 제로. 알았어, 이제 입에 담가 먹어야지. 우리도 나도 우동가게에서 일하고 있지만 손님이 약간 면 많이 남겨서 오면은 먹어보거든. 문제 있나 이러고. 그것도 그렇고 조금 속상해 하시거든.
그건 맞지.
그래도 다 먹었습니다. 美味しかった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美味しかったです。はい。
美味しかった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美味しかったです。はい。